전 국민의 관심을 모으는 선거에서 승리를 거머쥔 이정현 새누리당 최고위원, 전라남도 순천 곡성에서 당선됐죠. 야당이 참 야당의 텃밭이라는 곳에서 되기가 어려운 곳인데 돼서 관심이 많습니다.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정현입니다.
요새 그 순천 곡성에 자주 가세요? 지역구에?
파고 살죠.
<laughs> 막 살아요. 그 오늘 아침 뉴스 하나 보니까 그 카지노 복합 리조트 후보, 후보 지역 아홉 곳이 선정됐는데 이게 후보 지역입니다. 서른네 개 기업하고 아홉 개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신청했는데 아홉 곳 중에 그 여수의 경도라는 곳이 됐더라고요. 물론 마지막에 두 곳이 최종 선정됩니다만 그 지역은 김성곤 의원 지역인데 이정현 최고위원의 힘을 또 빌었다 이러는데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네. 어, <laughs> 아시다시피 이제 호남에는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지역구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실질적인 그 제 선거구는 순천 곡성이지만 항상 마음속으로 광주, 전남, 전북 전체가 제 지역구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십팔 대 비례대표 때도 그렇게 활동했고 지금도 그렇게 활동을 합니다.
네네.
따라서 여수의 경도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지금 뭐 홍보하는 거예요?
이곳에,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그곳에 이제, 에, 그, 우리 복합 리조트가 만약에 유치가 된다고 한다면 바로, 어, 제 지역구인 순천이나 곡성에 에, 또 순천만 정원이나 또 순천 습지센터라든가 또 송광사, 선암사 쪽도 사람들이 많이 오실 수도 있고, 어, 또 그 전남 동부권 발전을 위해서 한번 적극 나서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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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네. 김성곤 의원하고 같이 만나서 되도록 좀 서로 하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럼요. 제 방으로 오셔가지고, 아, 그래서 같이 좀 도와달라.
아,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도와줄 일입니까? 같이 해야 될 일이죠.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최종 두 곳 선정까지 또 갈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의 임기가 딱 반환점을 돌았는데 평가를 좀 스스로 해보시죠.
네네. 네. 그 대통령 임기는 오 년이고, 대통령들은 어떤 누구든지 막론하고, 어, 많은 공약들을 내세웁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공약들이 짧은 기간 동안에 완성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오 년 내내 해야지 네, 가능하거든요.
네, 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이 년 반 동안은 나라 중심을 좀 바로 세우는, 한마디로 원칙과 신뢰에 입각한, 아, 그러한, 어, 그 모든 분야에 있어서
네. 네.
네.
예, 그러한 나라 중심 바로 세우기 쪽에 치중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우리가 이제 급박하게 달려오다 보니까 곳곳에 비정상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고 그런 비정상적인 부분들을 놔두고는 절대로 새롭게 도약할 수도 없고 제이의 한강 기적을 이룰 수도 없다 보니까 경제 분야, 외교 분야, 특히 대북 분야를 포함한 모든 분야에 있어서의 이러한 그 비정상적인 부분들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곳에 예, 몰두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그, 네, 이제 말씀은 알겠습니다만 그런 가운데서 사실 뭐 세월호니 메르스니 참 어려운 여건이 조성됐었습니다. 그래도 대통령이 그 소통의 리더십이 부족한 거 아니냐는 것이 지적인데요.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 저는 그런 이제 하나의 스타일, 사람의 스타일에 대해서는 어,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견해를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러한 소통이 어떤 게 소통이냐, 무조건 만나는 게 소통이고 무조건 대면하는 게 소통이 아니라 절대로 대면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많은 장관들, 많은 수석들을 대면을 합니다.
네.
정치인들은 만 만나는 게 아니라 여야 정치인들을 수도 없이 지금까지 만나왔습니다.
네.
그러나 그것이 저는 소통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국민들이 대통령이 하는 일에 대해서 공감을 할 때 그게 바로 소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이를테면 대북 정책을 펼침에 있어서 과거 정권들은 대부분 해외에서 싱가포르나 홍콩이나 중국에서 일사를 통해서 별도로 만나지만 이 대통령은 반드시 어, 판문점으로 나와라, 공동 어, 어, 그 구역으로 나와라 해가지고 누가 나간지 대표들도 다 알게 되고 어떤 논의를 한지도 금방 알게 되고 이렇게 해서 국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해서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북 문제를 갖고 이 정권 들어와서 정부가 했던 일에 대해서 대결이나 아, 어떤 어, 분열이나 또 남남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이 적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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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대북 정책을 펼치, 이번에 에, 그 지뢰 폭발 이후에 취했던 모든 것도 마찬가지고 그 밖에 다른 정책들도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모든 걸 투명하게 하고 공개적으로 하고 어, 당당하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어, 저는 국민들께서 잘한다라기보다는 그래도 낫다라고 하는 정도로라도 지지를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상 집권 여당이 지금까지 각종 보궐선거에서 재임 중에 이렇게 그 완성도를 거둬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나 지금 어, 현 정부 들어와서는 계속 그런 현상도 나타나거든요.
네, 네.
저는 국민들이 대만족은 아니지만 아, 이렇게 뭔가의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 이렇게 찬성을 한다, 에, 신뢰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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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뢰하고 있다. 예.
그것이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 남북 고위급 접촉 공동 합의문까지 도출했기 때문에 이정현 최고위원의 그 말에 어, 아니다라고 딱 반격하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시점이. <laughs> 그러나 사실은 좀 더 밝게 더 많은 사람 만나고 가족들도 좀 만나시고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 노력을 해야죠. 해야 되고 대통령께서도 그런 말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한번 보자면요.
네. 네네.
대통령이라는 자리와 그 주변은 정말 무서운 자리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역대 대통령을 한번 보십시오.
네, 네.
아들들, 형님들, 가족들 얼마나 중시 여겼습니까?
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활용하고 이용하고 해가지고 전부 그분들이 감옥 가고 재판받고 그래서 대통령이 거기 얼굴을 못 들게 만들고 측근들이 수도 없이 감옥 가면서 그렇게 했거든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국가에 혼란을 오고 국민들의 실망을 주는 것보다 차라리 개인적으로 좀 독하다는 소리를 듣고 고독하더라도 어, 이렇게 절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대통령의 고뇌도 한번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고독하시더라도, 예. 예. 네. 그, 네, 그걸 이해하면서 그 동생 되는 박근령 씨가 왜 저래요? 어떻게 좀 경고를 하셨나 모르겠어요.
그것은 제가 답변할 내용이 아니고요. 예.
네, 참. 저, 근데 이제 친박계, 뭐, 비박계 뭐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그게 뭐 정당 안에는 또 어떤 뭐 계파가 있, 있는 건 사실이고 부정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픈, 오픈 프라이머리랄까? 이거에 대해서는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모르겠습니다만 이정현 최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방금 말씀하신 계파 얘기를 했는데요.
네네.
사실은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상도동계가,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동교동계가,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친노가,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친이가 솔직히 말해서 지나치게 설친다.
네. 네. 네네.
국민들 어, 정말 좀 눈꼴 사납다 하고 할 정도로 어, 정말 앞에 나서서 계파, 계보, 파벌 정치를 해왔거든요.
네네. 네네.
권력을 주도를 해왔고 또 그분들이 많은 말씀들을 이렇게 왔었고 그게 싫어서 박근혜 정권 들어오면서 대통령은 바로 이 친박들이네 뭐 이를 하는 계파 계보 정치를 못 뭉치게 하고 또 대통령이 특별히 챙기지도 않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마치 대통령이 힘이 빠져서 무슨 비박이 설친 것처럼 이런 식으로들 그 언론도 일부 쓰기도 하고 또 그런 얘기를 한 사람들도 있고 했었었는데 사실은 그건 대통령이 굉장히 단호하고 어, 분명하게 그런 친박들을 못 뭉치게 했기 때문에 사실상 친박들이 그렇게 설쳐서 어떤 권력을 남용을 하고 또 국민들의 지탄을 받고 이런 일들이 이제 줄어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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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하. 네, 네. 네네. 예.
어, 근데 open primary를 마치 이걸 친이 친박으로 대결로 본다고 하는 것은 참 저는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open primary 그 자체를 하게 되면요, 소위 친박이라는 사람들은 훨씬 지역에서 어, 공천받기가 쉬워지게 되고 어, 누구보다도 유리해지게 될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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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 그렇죠.
네.
당연하죠. open primary는 사실상 지금 와서 새롭게 제기된 게 아닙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십구 대 선거 치룰 때 비대위원장을 하던 시절에 지금 검색해보면 전부 다 나옵니다.
네. 네. 아하.
open primary를 하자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야당한테 제안을 했지만 야당이 이것을 어, 응하지를 안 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마지막에 실현이 안 됐거든요.
네. 네네.
왜 그러냐 하면은 open primary는 사실상 경선을 선거고 똑같이 치르게 되는 겁니다.
네네. 네, 한 번 더 하는 거죠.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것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 비용이 백억 이상이 들게 됩니다.
네.
그런데 특정 정당이 안 하고 특정 정당만 하게 된다고 한다면 백억이 넘는 그런 국고를 특정 정당만 지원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상대 정당이 가만 놔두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네. 네.
뿐만 아니고 이걸 하게 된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상대 당이 당원들을 똘똘 뭉쳐가지고 어느 좀 약한 후보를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은 그렇습니다.
네. 네. 상대당의 약한 후보를. 예.
그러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갖고 경쟁을 하다가 특정 정당 사람들을 왕창 들어와서 밀어버리게 되면은 약한 후보가 백 퍼센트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래서 역선택의 우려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정말 요즘같이 다양하고 전문화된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좀 국회로 들어와야 되는데 미국의 이십 개 주에서 open primary를 하고 있는데 구십칠 퍼센트가 현역 의원이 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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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역 의원에게 가장 유리한 제도고 신인들이 진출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고 어려운 게 이게 open primary거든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걸 하지 말자, 반대가 아니라 새누리당의 친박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김, 우리 김무성 대표님도 그 문제점을 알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면 선거가 닥쳐오고 있는데
그런데 김무성 대표는 아주 강력하게 이것을 개혁이라고 김무성 대표 말하면서 이거 분명히 하겠다는 거죠.
아니, 당연히 개혁이죠. 이게 우리나라에서 실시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개혁이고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을 때 보완을 하자 그 말입니다.
예. 네. 네.
그런 문제점들을 놓고는 또 그때 가갖고 여기 야당에 반대해서 못했다. 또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못했다.
네.
이렇게 핑계를 대면 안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이거 반드시 하기 위해서 지금 보완을 하자.
네.
그런 문제들을 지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보완을 하자.
네.
이 얘기지. 이게 어떻게 계파 대결이고 또 이 얘기가 이런 문제점을 어떻게 친박만 알고 있고 친박이 아닌 사람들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문제점을 엄연한 문제점 모두 학자가 다 지적하는 이런 문제점을 모르냐는 거죠.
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제대로 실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보완을 하자, 보강을 하자라고 하는 의견 제시인데 그걸 계파 계보 정치로 몰아간다는 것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 즉, 네. 아니, 저는 뭐, 몰지 않습니다. 질문하는 것뿐인데, 김무성 대표가 이걸 아주 강력하게 정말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겠다고 그러는데, 지금 보완해야 될 점이 어떤 겁니까?
지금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역선택 문제도 있고 어마어마한 비용의 문제도 있고 신인들이 저 진출할 수가 없고 현역 의원들 위주로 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지금 현역 의원들이 굉장히 지지율이 낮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물갈이를 굉장히 원하는데 야당들은 인위적으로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을 물갈이를 하겠다고 하는데 새누리당은 있는 의원들 전부 다 현역 의원들 위주로만 공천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선거 결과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보완을 하고 보강을 하자는 거거든요.
아하, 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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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하, 네. 예. 어, 찬성이다 반대다 그런 입장을 전제하는 게 아니고 문제를 보완해서 좋은 제도를 만들어 보자 이런 말씀으로 정리해도 되겠죠?
아니 지금 현재 제안한 게 아니라니까요.
네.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도 이 비대위원장 시절에 십구 대 때도 제안을 했고 새누리당 당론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이 반대하니까 역선택 때문에 못했다 그 말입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또 그때 가가지고 강력하게 한다 한다 해놓고 그때 가서 또 못하면 어떻게 될 겁니까?
네.
신뢰 문제가, 이 당의 신뢰 문제가.
예. 네.
그래서 빨리 보강을 하자 하는 그런 의견을 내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 경제가 어려운 거 알고 계시죠? 어제 그 우리 프로에 있는 이제 고정 코너에서 결국 이제 대형 백화점이 들고 뭐 몰이 생기고 하면서 골목 상권 작은 사람들 참 어렵다는 얘기인데, 이번에 그 대표 발의하신 자율상권 구역의 지정 운영에 관한 법률안, 여기에 대한 관심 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 법은?
그 많은 중소도시가 똑같이 겪고 있는 건데요. 좀 대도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도심이 발달한다고 한다면 대부분의 지자체장들이 신도심을 만들잖아요.
네.
그러면 구도심, 한마디로 말해서 원래 도심이었었던 그런 원도심의 상권들이 많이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낙후돼 있으니까.
근데 지금 현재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게 주로 전통시장 위주, 전통시장 위주의 정부의 지원이 있습니다.
네.
그것도 넉넉하지 못한 형편이죠.
네.
그러나 도심에는 전통시장뿐만 아니고 각종 거리가 있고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상가, 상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이런 데는 솔직히 아직 정부의 예산 지원까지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함께 지원이 될 수 있는 방안을 법적으로 좀 근거를 마련을 하자라고 해서 솔직히 말하자면은 중소기업청하고 그다음에 소상공인 지원 어, 그 재단하고 함께 같이 이 그 논의를 좀 해봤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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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쪽의 의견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서 그러지 말고 그러면 그러한 상권, 예를 들어서 뭐 삼겹살 거리 또는 뭐 무슨 무슨 옷거리, 또 로데오 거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상가의 사람들도 그 지금 이렇게 상권이 어려워지게 되면은 사실 그 건물주도 제대로 자기들 임대료를 받을 수 없으니까 자기들도 어렵고 또 상인들은 상인들 어려우니 이런 그 가치, 예, 같이 생존하기 위해서 상생을 하기 위해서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어떻든 이런 정부 지원으로 해서 그러한 경영 환경 또 새로 만들고 대신 어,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서 자기들이 돈도 좀 부담하고 해가지고 자립적인 자생적인 그런 경제활동 기반을 구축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네, 임대료도 못 받고 그러니까 똑같죠. 예. 같이 살자. 네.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법입니다. 네, 새누리당 이정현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세상을 연다 박찬숙입니다.